여러분의 귀염둥이 멍냥이를 위한 꿀팁 대방출 시간입니다. 오늘은 혹시 우리 애기가 아픈가 걱정될 때 놓치지 말아야 할 7가지 결정적 신호에 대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집중, 집중! 자, 첫 번째 신호는 바로 밥입니다. 평소에 밥 한 톨 안 남기던 녀석이 갑자기 사료를 멀리한다. 혹은 굶어 죽을 상이던 애가 미친 듯이 먹어댄다. 둘 다 심상치 않은 조짐이에요. 하루 이틀이야 괜찮지만 며칠씩 그런다면 병원 갈 준비, right now. 두 번째는 응가 소식입니다. 설사, 혈변, 변비. 셋 중 하나라도 평소와 다르다면 몸에 적신호가 켜진 거예요. 특히 엉덩이를 바닥에 질질 끄는 댕댕이는 항문 쪽에 문제가 있을 확률 99.9%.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세 번째, 털 상태를 유심히 보세요. 윤기 좔좔 흐르던 털이 푸석푸석해지고 숭덩숭덩 빠진다. 털갈이 시즌도 아닌데 털이 미친 듯이 빠진다. 피부병이나 알레르기, 영양 불균형을 의심해봐야 합니다. 네 번째는 구토입니다. 왜? 소리만 들어도 맴찢이죠? 댕댕이나 냥냥이가 심하게 토한다면 탈수나 다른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지체 말고 병원으로 달려가세요. 다섯 번째, 활력. 평소에 온 집안을 뛰어다니던 에너자이저가 갑자기 시체처럼 널브러져 있다면 맴찌지 122. 평소보다 잠만 자거나 움직임이 눈에 띄게 둔해졌다면 건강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는 숨입니다. 헥헥거리는 건 귀엽지만 갑자기 숨을 헐떡이거나 숨 쉬는 걸 힘들어하면 초응급 상황. 망설이지 말고 바로 병원으로 직행하세요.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일곱 번째, 아파하는 곳을 자꾸 핥거나 만지면 낑낑거리는 소리를 낸다면 나 아파요. SOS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. 특히 강아지 번쩍 들어올렸을 때 깽 소리 지르면 허리 디스크일 확률 매우 높음. 자, 오늘 알려드린 7가지 신호 꼭 기억하시고 우리 댕냥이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병원에 데려가서 꼼꼼하게 검진 받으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멍냥이는 소중하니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.